의식의 그릇. 여러분은 자신을 잘 알고 있습니까? 자신의 의식의 그릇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알고 있습니까? 인간은 의식의 그릇만큼만 세상을 볼 수 있습니다. 작은 의식의 그릇에는 물을 조금밖에 채울 수가 없고 채워놓아도 조금만 쓰고 나면 물이 바닥이 나고 맙니다. 큰 의식의 그릇에 채워진 물은 써도 쉽게 줄어들지 않습니다. 의식의 그릇의 크기가 무한대라면 어떨까요? 작은 의식은 자신을 병들게 하고 자신의 주위까지 힘들게 하지만 큰 의식은 자신과 자신의 주위와 세상을 힐링합니다. 이왕이면 큰 의식으로 세상하고 사랑하세요. 큰 우주하고. 여러분이 큰 의식 속에서 삶을 살아갈 때 작은 고민들은 큰 의식 속에 녹아들어 모두 소멸하게 됩니다. 작은 의식에서 하는 사랑은 조건적 사랑이지만 큰 의식에서 하는 사랑은 조건 없는 무한한 사랑이 나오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큰 의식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때 병든 세상도 치유가 되고 병든 땅도 하늘도 치유가 되고 병든 인간도 치유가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자신의 모든 욕망과 습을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다 보면 어느 때인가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의식의 그릇마저 없어지고 텅 빈 공간만이 남게 될 것입니다. 그때 여러분은 텅 빈 것 같으면서도 꽉 차 있고 꽉 찬 것 같으면서도 텅 비어있는 허공을 만나게 됩니다. 사랑도 미움도 없고 태어남도 죽음도 없는 텅 빈 허공을.